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장까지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게, 내가 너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게 복을 주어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어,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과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심이라. 이에 아브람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 하란을 떠날 때에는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 뒤에 사람과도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뒤에 분이라고 하면 전부 다 뒤를 돌아가고 뒤통수에다 대고 인사하고 이렇게 하는데 앞뒤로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감사하게도 우리 창립 오 주년 예배를 이 시간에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매주가 매주 예배가 또 모든 예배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된 일인데 오늘 이렇게 오 주년 예배를 드리는 곳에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있고 또 우리를 세우신 목적이 있습니다. 또 가정에서나 어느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저희가 이제 일주일 동안 생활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말을 듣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어, 우리가 주로 하는 말들이 있는데 좀 안타까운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힘들다. 어떻게 살아가냐. 또 그런 부정적인 말들이, 부정적인 말보단 좀 한탄 섞인 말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어, 그 가게를 자기 삶의 터전을 이어갔던 그 사업을 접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하루에도 어, 뭐 개척교회든 큰 교회든 이렇게 문을 닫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처럼 지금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많은 곳에서 한탄이 섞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지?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지? 지금 나는 어떻게 이것을, 이 부분들을 이겨나갈 것인가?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긍정적으로 우리에게 온다라고 한다면, 결과를 낳는다라고 한다면 좀 더 희망참으로 나아가는데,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어, 또 안타깝게도 뭐 인터넷이나 신문이나 뉴스를 보게 되면 어, 생을 마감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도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그 뭐 일가족이 그 여관에서 생을 마감하는 그런 일들도 있고요. 너무나 힘듭니다. 여러분들, 이 힘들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 많은 고민들을 합니다. 그때 보통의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돈만 있으면 돼 라고요. 나에게 물질만 있으면 돼. 왜요? 돈이면 다 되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돈이면 다 돼요. 안 되는 게 없어요. 저희도 일주일 동안 이렇게 이제 교회 이렇게 북카페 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공사를 계속 했거든요. 근데 저희 저랑 또 몇 분의 목사님과 같이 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뭐요? 돈만 있으면 우리가 안 해도 돼요. 업자 불러서 하면 되는 것이죠. 돈만 있으면 됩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에게는 돈이 없기 때문에 지금 그 삶을 이어가는 그 무엇인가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 힘든 거예요. 만약 그게 있으면, 그게 있으면 어려운 얘기를 안 하죠. 여러분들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게 도와주세요. 자, 그렇다면 코로나가 끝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또 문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이 코로나가 끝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웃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그렇게 갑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세상의 이야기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 살아오면서 우리는 그러면 세상과 다르게 이야기하면서 살아왔을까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세상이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너무 힘들다. 어떡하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나에게 희망이 있는가? 나에게 미래가 있는가? 그런 이야기 미믿음의 사람들도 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이 어, 그 물질이나 이런 여러 가지 자기를 지탱해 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그럼 우리도 물질이나 아니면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말을 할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분명한 사실은 그렇습니다. 세상의 사람들과 우리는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우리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인기, 무엇인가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나에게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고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러면 우리를 우리가 무엇이 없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말할까요?
무엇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그냥 세상의 걱정 가운데 살아갈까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은 물질이 아니라 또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여러 가지 그런 음, 뭐 나에게 소유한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여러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잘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슬럼프가 있고요. 또 그 슬럼프에서 다시 일어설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잘 될 때에, 아니면 우리가 진정으로 이 세상 가운데 기쁨으로 행복함으로 살아갈 때 무엇이 있었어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슬럼프 때는요? 이 슬럼프 때에는 그러면 무엇이 없어서 이 슬럼프를 겪고 있을까요? 돈이나 명예나 이거 말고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뭐였냐면 그때 슬럼프 때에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다시 시작할 때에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다시 시작할 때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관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살아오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똑같이 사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았어요. 믿음 가운데에 처절하게 싸우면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이천십 몇 년이죠? 십육 년에 아, 맞나 맞구나. 아, 죄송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에 우리가 개척을 했습니다. 그 전에 그런 마음을 담았어요. 여기 나눔의 글을 보면요, 이게 개척하기 전에 아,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글을 적어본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교회는 뭘까? 라는 고민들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도 나와 있죠. 아, 하나님이 좋아하는 예배가 있는 교회, 또 성도가 좋아하는 교회는 또 어떤 교회일까? 또 이것을 진정으로 바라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라고 생각하면서 그 방향을 정하고 또 어떻게 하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의 교회, 기쁨의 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될 것인가 라는 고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개척을 했어요. 한 두 중, 아, 한, 한 달 정도 이제 공사를 했죠. 이제 저와 아내와 거의 뭐 페인트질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개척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첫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 가족 여섯 명이 드렸어요. 그 사진도 있죠. 자, 그리고 어땠을까요? 그 다음 날부터 뭐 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떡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요? 앞에 이제는 어떻게 갈 것인가? 어떠한 것들이 우리의 삶과 우리 이 교회의 걸음 가운데 무엇이 있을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기도가 그거예요. 하나님, 한 영혼을 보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전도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한 삼 개월 기도했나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첫 주인가 일월 둘째 주에 한 분이 오셨어요. 그 한 영혼이 너무나 기쁘더라고요. 그런 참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니까 그 가운데에서도 힘들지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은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교회 창립주일에서 교회에 잠깐 간증을 했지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으면 힘들어도 기쁜 거예요. 왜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라는 것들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내일이 기대되지 않으세요? 한 주간이 기대되지 않으세요? 한 달 후, 일 년 후 우리의 모습이 기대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내가 기대가 되는 이유는 나 때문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바, 아버지시기 때문에 기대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뭐예요? 우리는 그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자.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자. 이 다시는요, 오늘도 내일도 계속 이루어져야 돼요. 쓰러져 있어요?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다시 해야지. 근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나아가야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어떠한 삶을 살았습니까? 그가 떠나 지금 이곳의 삶은 어떤 삶이었냐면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삶이었어요. 부모님도 계셨고요. 친척도 있었고요. 땅도 있었고요. 그에게 많은 가축과 모든 것들이 다 소유가 있었던 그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느냐? 아브라함이었어요. 여러분들 다 준비가 됐는데 내가 굳이 떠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다 준비가 됐다니까요. 내가 바라는 것, 원하는 것, 소망하는 것이 다 준비가 됐고, 아니 그 삶을 지금까지 칠십오 세까지 살아왔어요. 유아 시기, 그리고 또 청소년 시기, 청년 시기, 또 그가 결혼해서 그 모든 삶을 살아왔어요. 여러분들, 그곳이 얼마나 그에게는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힘이 되는 그곳을 이 아브라함은 떠납니다. 여러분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난다니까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이요, 그 조카랑 떠났는데 조카랑 아브라함이랑 아브라함의 종들이 싸움이 붙게 돼요. 왜 싸움이 붙었느냐면 그 쟤들이 유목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풀을 먹여야 되는데 거기에서 너무 많아지니까 니 거 내 거 하면서 싸우는 거야. 아브라함이 그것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해요? 롯에게, 조카 롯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우리가 한 형제인데 싸울 필요가 있느냐? 너가 보이는 땅을 봐라. 네가 동으로 하면 나 서할게. 네가 남으로 하면 난 북으로 할게. 네가 보는 방향 반대로 내가 갈게. 그래서 우리 싸움을 멈추자라고 말합니다. 내가 보아서 좋은 거는 남이 보아도 좋은 거예요. 아시죠? 내가 먹음직스러우면 남이 봐도 먹음직스러운 거예요. 예, 요새 롯의 눈에 뭐가 보여요? 에덴 동산과 같은 그 땅이 보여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에덴 동산과 같은 그 땅, 그 성이 보여요. 자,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는 보이지 않았을까요? 아브라함에게도 보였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백 세의 자녀를 얻어요. 우리 지성이가, 어 그래 지성이가 박수 치는데 지성이가 지금 여기서 제일 나이가 어려요. 조금 있으면 이제 돌인데 십일월인가요? 예, 네. 조금 있으면 돌이에요. 어려요. 그 사랑스러운 그 아들, 그 아들이요 점점 자라납니다. 자라나서 이 아이가 이제 청소년 시기에 있는 거예요. 너무나 귀엽죠. 그것도 백 세에 얻었다니까요. 여기 백 세 되신 분이 없잖아요. 저는 이제 오십 년이 지나면 백 세예요. 저는 오십 년이 지나면 백 세인데 그때의 자녀로 얼마나 귀엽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 이삭을, 이후에 이름이 이삭이었는데 이삭을 바치라라고 말해요. 번제로 드리라라고 말해요. 번제가 어떻게 드리는지 아시죠? 번제는요, 여러분들 닭 잡아보셨어요? 닭 잡는 거 보셨든지 잡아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일단 목을 잘라요. 팔다리를 잘라요. 그리고 그 배를 갈라서 내장을 끄집어내요. 이게 번제예요. 간단히 설명드렸지만 이게 번제라고요. 그런데 그 백세에 얻은 그 아들, 금쪽과 같은 그 아들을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바치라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브라함은 아무 말 하지 않아요.
그 다음 날 자기의 종 둘과 이삭과 자기가 산으로 가요. 번제드릴 산으로 가서 이제 올라가기 전에 두 종들을 내려놓고 가요. 같이 가면 또 이제 방해할 수 있으니까 내려놓고 갑니다. 그때에 이삭이 하는 말이 뭐냐면, 아버지, 불도 준비됐고요. 나무도 준비됐어요. 근데 번제 드릴 번제물은 없네요? 라고 물어봐요. 누구였어요? 그게? 자신이잖아요. 근데 몰라요, 자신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그러고 올라갑니다. 올라갔는데 번제물이 없어요. 근데 아버지가 뭐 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지금 이삭을 결박하고 있어요. 제단을 쌓고 이삭을 결박해서 그 위에 올려놔요. 이삭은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요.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칼을 들어서 이삭을 이제는 번제 드리려고 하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춰라 라고 말해요. 내가 나, 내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다시 알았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 드리는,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어떻게 그 아, 자기 사랑하는 이삭을 드리려고 했을까요? 어떻게 남, 내가 보는 눈이나 남이 보는 눈이나 똑같은데 그것을 양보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지금 모든 것이 준비된 그 상황에 있는 그 환경을 버려두고 떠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인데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어요. 우리 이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도 나와 있는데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들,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떤 말씀이냐면 선포의 말씀이에요. 뭐의 말씀이라고요? 선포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왕이요. 왕이 선포합니다. 왕이 선포하면 그게 뭐가 돼요? 어명이 돼요. 어명은요, 거역할 수 없는 거예요. 어명을 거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어명을 거역한 사람은 죽는 거예요. 자, 이게 한 나라의 왕의 권위고 권력이고 힘이에요.
그렇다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를 창조하신 이 창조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요? 너는 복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포라는 것은 뭐냐면 어느 누구도 이것을 거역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자, 여러분들 그 가인과 아벨이 있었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있었는데 이 가인이 아벨을 시기해서 자기 동생을 죽여요. 그래서 그가 이제 도망을 쫓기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가 떠날 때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 내가 이곳을 떠나게 되면 여러 사람을 만날 텐데 저들이 나를 죽이려, 죽일 것입니다. 라는 거 이야기해요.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렇게 말합니다. 너를, 너를 해하는 자를 내가 해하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너를 축복할. 지금 이 모든 것이 갇혀진 곳에서 떠나야 돼요. 불안해요. 불안해요. 여러분 아이에게서 부모를 떨어뜨려 놓으면, 특히 어머니를 떨어뜨려 놓으면 어떻게 돼요? 아이가 불안해요. 울어요. 왜요? 부모는 아이에게 산성이고 아이에게 어, 집이고 아이에게 성이에요. 여러분 그곳을 떠, 그곳을 벗어난다? 아이는 불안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새로운 환경에 가면 두려워요. 떨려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곳에 개척을 하는데 부푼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갔지만 새로운 환경이에요. 어떻게 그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환경을 가야 돼요. 누구를 만날지 몰라요. 보호막이 사라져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를 축복하는 자, 너를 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할게. 이건 뭐예요? 내가 너를 지켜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보호막이 되어줄게. 내가 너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너에게 소망이 되어주고 너에게 전부가 되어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선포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받았다고요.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을 받으니까 이제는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이 되어줄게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때 사 절에 비로소 이야, 이야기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다라고 말합니다. 이가 떠난 것은요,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계획으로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롯에게 너 동해 나 좌할게, 너 북해 나 남할게, 네가 반대되는 것을 할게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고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할게 라고 하신 말씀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이 롯은 자기가 본 대로 가요. 그러나 그 본 그곳이 어떻게 돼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의 땅이 되잖아요, 나중에. 그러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신 거, 동과 서 남을 봐라. 그 모든 네가 보는 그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네가 밟는 그 걸음에 그 걸음만큼 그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나님 또 약속의 말씀을 주셔요. 여러분들, 그 약속의 말씀을 받았던 이 아브라함이 누구의 말을 듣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전부라는 것, 하나님이 자기에게 모든 것이라는 것을 그는 늘 날마다 새롭게 깨닫습니다. 이삭을 바친 거요? 바칠 수 있었던 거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고 말씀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준비하셨어요. 여러분들, 풀숲에 숫양이 숫송아지가 거기에 걸려 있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름 뭐라 그래요? 여호와 이레요. 여호와 이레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신 그 부분을 이 아브라함은 믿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믿어야 될 게 뭘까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간다라고 한다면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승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문제 있어요. 저도 있고요. 다 있어요. 남에게 얘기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있지만 우리는 세상과 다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잖아요. 수고하고 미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잖아요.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잖아요. 그건 뭐예요? 나에게 말씀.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앞으로 뭘 하면서 나아가야 될까요? 뭘 하면 더 좋고 뭘 하면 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까요? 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기쁨으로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갈 수 있는 오직 한 방법은 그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 아브라함은요 칠십오 세에 떠났어요.
칠십오 세는요, 지금 나이로 이야기하면 젊은 나이예요. 옛날에 지금은 뭐 백 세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또 그때의 문명이 발전하지도 않았습니다. 다 걷든지 소를 타든지 낙타를 타든지 그러는 시대였어요. 여러분들 불빛도 없었습니다. 뭐 전기도 없었습니다. 그 시대 가운데 칠십오 세에 떠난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에 떠났어요. 만약에 팔십 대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으면 아브라함은 그 팔십 대에도 떠났을 것입니다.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그 삶 하나님이 이끄셨습니다. 한 주간 어떻게 살아가실 것입니까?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